자, 여러분, 어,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네, 금요일인데 아침 출발에 대해서, 어, 조금, 어, 부담스러운, 어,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바로 미국 증권시장이 매우 좋지 않은, 어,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그저께 일단 미국 증시가 급락을 한 상태에서 또 어제는 또 좀 진정세를 갖다 보이는가 싶더니 오늘 다시 또 불안해진 그런 느낌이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미국 시장은 다우존스가 영 점 팔사 퍼센트가 떨어졌고요. 에스앤피가 일 점 일이 퍼센트가 떨어졌죠. 그리고 M, 어, 나스닥이 일 점 구 퍼센트 떨어지고 반도체 수가 이 점 삼구 퍼센트 떨어진 거죠. 꽤 많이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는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것을 갖다가 뭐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이렇게 보면, 어, 사실 뭐 이 에이아이와 관련한 종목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종목들이 많이 빠졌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삼 점 육오 퍼센트나 떨어졌고요. 어, 브로드컴이 영 점 구사 퍼센트, 에이엠디도 에이엠디, 어, 엔비디아와 경쟁 관계에 있는, 어, 그런 이제 칩을 갖다 만드는 업체인데 칠 점 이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실적이 상당히 좋은, 어, 그런 이제 소식이 들려왔음에도 불구하고 이틀을, 어, 못, 어, 못 넘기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급락세를 갖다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인텔도, 어, 엔비디아, 어, 역시, 어, 투자금도 받고 정부로부터 저, 어, 투자금도 받지만은, 어, 이렇게 이 점 구칠 퍼센트 떨어지는 양상을 띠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런가 하면은, 어, 팔란티어 같은 이러한 데이터를 갖다가, 어, 분석을 해주는 이러한 업체들도 육 점 팔사 퍼센트 현재 떨어져 있는 양상을 띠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어, 그 다음에 또 뭐 시놉시스 같은 이러한 종목도, 어, 지금 떨어진 상태에 있고, 어, 포티넷 같은 이런 업체들은 육 점 삼사 퍼센트로 떨어지는 그런 양상을 띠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어, 지금, 어, 에이아이와 관련한 종목들, 반도체 관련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졌다는 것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마존 같은 것도 이 점 팔육 퍼센트 떨어지고, 메타도 많이 떨어지고, 그 빅테크들도 대부분 다 떨어지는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도 삼 점 오 퍼센트 떨어졌는데, 테슬라는 여러분들 아주 중요한 순간을 맞이하고 있죠. 그죠? 지금 이사회를 주주총회를 열어가지고 테슬라의 회장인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일조 달러를 갖다가 보상금으로 지급을 갖다가, 어, 해줄 것이냐, 주지 말아야 될 것이냐, 이것을 갖다가 결정하는 중요한 순간에 있습니다. 그것이 곧 결정 임박했어요. 그죠? 그걸 앞두고서 지금 주가는 삼 점 오 퍼센트 떨어지는 그런 양상을 띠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런 이제 상황 속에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빅테크를, 어, 들이 떨어지고 반도체 관련주가 떨어지고 에이아이 관련주가 떨어지는 이러한 양상을 띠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떨어지면은 뭐 금융주라든지 또는 바이오주라든지 일라이릴리라든지 에브비라든지 머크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뭐 이런 것들이 좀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어, 또 특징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반도체나 이차전지 같은 게 떨어지면은 바이오주가 좀 올라가는 성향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오늘 이제 시장이 이렇게 예고하는 바는 미국의 그런 반도체 빅테크 이런 것들이 떨어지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바이오주가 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바이오주가 올라간다면 어떤 것들이 올라가겠습니까? 어, 역시 비만 치료제, 그 다음에 엘로 기대감 높은 종목들, 어, 또는 뭐 에프디에이 승인을 갖다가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대상들, 뭐 이런 것들이 좀 움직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점도 우리가 좀 참고하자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바이오주가 사실 그동안에 좀 소외되어 왔던 것도 사실이지 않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뭔 특징이 있냐면은 뭐 테슬라라든지 엔비디아 이런 건 우리가 자체하고서라도 여기에 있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영 점 사오 퍼센트 올라 있어요. 지금 현재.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메모리 업체 아닙니까? 메모리 업체는 디램이라든지 그 다음에 낸드 플래시를 갖다가 생산하는 업체가 바로, 어, 이러한 메모리 업체들이거든요. 그죠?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같은 성향을 지-, 지니고 있는 업체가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아니겠습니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떨어지지 않는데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떨어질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죠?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긍정적이다. 굳이 뭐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반도체 칩이 있지 않습니까? 뭐 에이치비엠 같은 거기에 들어가는, 어, 그 반도체 엔비디아에 들어가는 또 에이엠디에 들어가는 그런 어떤 이제, 어, 에이치비엠 이것을 떠나가지고, 어, 디램이라든지 낸드 플래시 전체가 지금 좋아지고 있는 것이죠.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아시다시피 데이터 센터를 갖다 설립할 때, 어, 지금 저장, 어, 그 기능과 관련해 가지고 중요한 것이 낸드 플래시 수요가 많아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지금 디램 같은 경우는, 어, 지금 한 주가 멀다 하고 올라가고 있는 추세에 있다는 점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디디알포든 디디알파이브든 다 그렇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업황 자체가 상당히 좋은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수년간 반도체 업황은 좋을 것이다 하는 점은 우리가 뭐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너무 과도하게 올라가면 또 속도 조절이 좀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좀 멈칫멈칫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다른 여타 종목들이 떨어지는 데 비해서 어, 소폭 올라갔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 삼성전자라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크게 빠질 그런 여-, 염려는 없지 않겠느냐 하는 이러한 해석을 갖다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아, 그렇다면 우리 코스피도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도 않을 것이고 또 코스닥에 있는 소부장 반도체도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다 하는 이런 정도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 점 우리가 좀 참고하시면서 보자 이런 말씀 드리겠고요. 그리고 테슬라가 삼 점 오 퍼센트 떨어져 있는데 이것이 일론 머스크에 대한 보상안을 두고서 일단 그 내용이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본다면 테슬라의 기본적인 어떤 뭐 실적이나 뭐 전기차 판매라든지 또는 기타 등등 사업하는 내용에 대해서 영향을 받아 떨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뭐 우리나라의 저 이차전지 배터리라든지 또는 기타 등등 양극재, 음극재, 뭐 분리막, 전해액 이런 것들이 뭐 크게 떨어질 그런 염려도 별로 없지 않느냐 하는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이 미국 시장이 이렇게 많이 떨어졌지만은 큰 영향을 받거나 그렇지는 않을 것 같다 하는 이런 정도로 우리가 어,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기도 합니다. 그죠?
자, 어쨌든 이러한 흐름을 갖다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우리 시장에서 일단 중요한 것은 이렇게 이제 보면은, 어, 아침에 야간 선물이 영 점 칠구 퍼센트 이렇게 떨어지는, 어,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죠? 그러면 아침에 우리 시장도 이보다 좀 더 떨어져서 출발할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미국보다는 좀 덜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보는 것이고, 어, 반도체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많이 안 떨어졌기 때문에 우리 시장에서도, 어, 지수도 그렇게, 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많이 안 떨어진다면은 그렇게 많이 떨어질 이유가 없지 않겠나 하는 생각, 생각됩니다. 그죠? 그런 점에서, 어, 나쁘게 우리가 볼 이유는 없을 것 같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조정이야 뭐 어차피 받는 거니까. 그러나 우리가 우리한 만큼 그렇게 충격적이지는 않을 것 같다. 이런 정도로 우리가 이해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됩니다. 어, 속도 조절이 좀 필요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도 일단 영향을 좀 받아야 되겠죠. 그죠? 그런 정도는 있겠지만은, 어, 뭐 일방적으로 떨어지거나 그렇지는 않을 것 같다. 이런 이제 정도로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상태, 여기가 국고채 삼 년짜리가 지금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 점 일칠 퍼센트 올라갔어요. 그죠? 꽤 많이 올라간 겁니다. 국고채가 많이 올라간다는 거는 그만큼 우리가, 어, 우리의 국채를 갖다 많이 매입했던 뭐 해외에 있던 이제 기관이라든지 국가라든지 이런 그, 그 투자자들에게 이자로 많이 지급해야 돼요. 그죠? 그 이자 지급 비용이 많이 늘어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갖다 우리가 참고하셔야 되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국고채 올라가는 것은 다소 조금 부담스러운 면이 없잖아 있는 것도 사실이 아닐까 하는 그런 말씀 드려주겠습니다. 그죠? 자, 그런 것도 우리가 좀 참고하셔야 되겠다는 생각 들고, 특히 또 우리나라는 또 부채가 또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이런 금리도 인상 갖다가, 어, 인하를 하기도 좀 어려운 점도 있다는 점도 우리가 참고하셔야겠다는 생각 들기도 합니다. 그죠? 자, 아무튼, 어, 인상, 어, 지금 인하를 하기도 좀 어려운 상태에 있다는 점도 우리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것은 환율입니다. 환율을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가를 갖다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환율이 지금 이 상태에 있어요, 지금. 그렇죠, 그죠? 이런 이제 상황 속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태인데 지금 최근 들어서 하반기에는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세를 갖다 이어가는 이런 양상을 띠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죠? 환율이 왜 이렇게 올라갈까? 환율이. 지금 우리나라가 처해진 것은 미국에다가 지금 이제 이번 통상협상에서 지급해야 될 것이 매년 이백억 달러 정도 이렇게 나가는데, 그것이 일단 한국의 이 외환시장을 또 흔들 수도 있다. 외환 보유고를 갖다가, 어, 지금 불안하게 만든다. 이런 우려도 있는 겁니다. 어쩌면 이것이 나중에 위기로 일단 들이닥칠 수도 있다. 뭐 이런 해석도 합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부담감이 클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죠?
그리고 지금 이 상태 속에서 어, 지금 외국인 투자가들도 환율이 자꾸 올라가다 보니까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달러 가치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한국 주식을 또 팔 수밖에 없는 상태예요. 그죠? 환 손실을 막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일단 환율 상승을 자꾸 부채질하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이 금리를 갖다가 낮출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파월 의장이 이제 발언한 내용을 보면은 그 동결을 한다면은 달러 가치가 떨어지지 않는 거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 환율이 이렇게 솟아 올라가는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 환율이 이렇게 올라간다면 어, 사실상 우리나라 지금 금리를 갖다 낮출 수 있습니까? 금리를 낮추면 원화 가치가 더 떨어지는데, 떨어지면 환율이 더 올라가는데, 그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참 정책의 어떤 이제, 어, 뭔가, 어, 지금 정책을 추진함에 있어서 유연성이 이제, 어, 지금 줄어들 수밖에 없다. 이런 제 말씀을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만큼 우리가, 어, 상당히 좀 쉽지 않은 그런 여건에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환율 상승과 관련해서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것이 있다면은, 어, 이, 어, 환율이 올라감으로써, 어, 우리는 그렇습니다. 금리를 갖다가, 어, 인하하기가 좀 어려워진다. 이런 이제 말씀을 여러분께 드릴 수 있겠고요. 또 지금 현재 이 상승을 주도해왔던 외국인 투자가들이, 어, 지금 매도를 할 수 있다. 이런 이제 상황이죠. 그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이제 부담스러운 면이 없잖아 있다는 점을 우리가 참고해야 됩니다. 만약 이렇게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도를 한다면 지금 시장에 일단 이제 중심 세력이 이제 중요해졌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메이저들이 힘이 좀 약화되는 거죠. 그죠? 메이저들이 약화되고 대신에 지금 부동산을 갖다 틀어막고 있다 보니까 그 시중 부동자금들이, 어, 지금 증시로 유입되는, 이렇게 증시로 향하는 이런 양상을 띠고 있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래서 개인 투자가들이 증시로 유입되는 이런 양상을 띠고 있기 때문에 지금 메이저보다는 개인이 좀 영향력이 좀 커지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시장의 구조 자체가 좀 바뀌는 게 아닌가, 한동안은 그런 해석을 갖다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시장의 판을 갖다 우리가 이제 한번 생각해 볼 때, 어, 외국인 투자가들이 선호하는 대상, 그건 바로 코스피죠. 그죠? 그 다음에 개인이 선호하는 시장, 이거는 코스닥입니다. 그죠? 그래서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어쩌면은 좀 상대적으로 유리하지 않겠는가 하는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상대적으로 코스닥이 유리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점을 갖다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반도체 같은 경우도 지금 대형 반도체가 있고 그 다음에 소부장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이제 나눠져 있는데, 어, 대형 반도체는 코스피에 주로 상장돼 있고 소부장 반도체는 주로 코스닥에 많이 상장돼 있는데, 이런 것을 놓고 보면은 개인 투자가 이전 때, 어, 외국과 기관 투자가 주도할 때는 이 대형 이제 반도체가 유리한 것이죠. 어, 이제는 또 반대로 개인의 힘이 좀 강화된다면은 소부장 반도체가 힘을 좀, 어, 실을 수도 있다. 힘이 좀 생겨날 수 있다. 뭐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동호가 생길 수도 있다는 점을 우리가 참고하셔야 되겠죠. 그죠? 대형 반도체보다는 어, 소부장 반도체가 좀 유리해질 수 있겠다. 자, 이 점을 또한 우리가 한번 주목해보자. 뭐 당장 그렇다는 것은 아니고 앞으로가 그렇게 어, 될 수 있다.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따지고 보면은 뭐 이러한 이제 여건에서, 어, 사실, 어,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될 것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어, 이 소부장 반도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자면은 소부장 반도체하고 대형 반도체가 그렇습니다. 최근에 같이 이렇게 올라오다가 소부장 반도체는 이렇게 다르게 처지는 데 비해서 대형 반도체 이렇게 올라갔던 상태예요. 그죠? 그리고 지금 이제 같이 이렇게 좀 조정 갖다 받는 그런 양상을 띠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그죠? 근데 아시다시피 소부장 반도체를 이렇게 조정 갖다 받아왔기 때문에 이건 대형 반도체고, 그죠? 어, 그래. 어, 사실상 조정을 받은 소부장은 덜 빠질 것이고 또 종목별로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만은 대형 반도체 좀 쉬워야 되는 이런 순간에 있는 거예요. 그죠? 조정을 잘 거쳐온 소부장 반도체의 매력이 있다. 소부장 반도체도 다 올라가는 건 아니겠죠. 그죠? 각 부문별로 전공정 장비에서 일단 핵심주, 후공정에서 핵심주, 어, 그 다음에 또 각 분야별로 핵심주, 이런 종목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 핵심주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선별적 투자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나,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소부장 반도체도 우리가 선별적 투자는 유효하다는 점을 우리가 좀 참고하시면서, 어, 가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이러한 흐름도 우리가 좀 참고하시면서 가자, 이런 말씀을 여러분께 드릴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아까도 제가 잠깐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 이렇게 이제 뭐 미국의 반도체주가 많이 떨어지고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뭐 이 차 전지도 이렇게 뭐 떨어지고 하는 이런 양상을 띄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다면은 이런 것들이 좀 무기력해지면은 상대적으로 바이오주가 좀 유리해질 수도 있다. 뭐 이런 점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죠? 그 바이오주에서도 우리가 어떤 종목들이 유리할 것이냐, 뭐 이런 것은 일단 우리가 이런 종목들의 포커스를 맞춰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로는 이 엘로가 기대되는 종목들의 포커스. 요즘 일동제약이 잘 올라가잖아요. 그죠? 엘로가 기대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일동제약은 비만 치료제, 먹는 비만 치료제입니다. 이걸 개발해가지고 해외 빅파마에다가, 어, 지금 기술을 갖다가 수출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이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죠? 어, 그 다음에 또 비만 치료제, 뭐 이런 것도 일단 이제 관심의 대상이 될 수 있겠다. 뭐 이런 말씀드리고, 항상 요즘에는 그래서 비만 치료제가 일 순위로 항상 움직여요. 그죠? 그 조정을 잘 거친 이러한 종목들은 우리가 관심의 대상으로 삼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렇게 여러분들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듭니다. 그죠? <clears throat> 어쨌든, 어, 그런 이제 흐름을 갖다 우리가 좀 참고하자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바이오주에 대해서 우리가 좀 선별적 관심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제가 최근에 제가 좀 이제 강조해 온 부분이 있습니다. 뭘 강조했냐면은 연말이기 때문에, 연말이지 않습니까? 사 분기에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어, 사실 배당이 중요하다 이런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죠? 또 그런가 하면은 또 십이월에 상법 개정을 갖다가 한다. 그 이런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업황도 일단 지금 최근 증시가 호황을 갖다가 때문에 좋은 상태에 있다. 이런 이제 여러 가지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면서 증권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어제 그제 보니까 미래에셋증권이 실적이 안 좋았다 해가지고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양상을 띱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당황스럽기도 한 그런 양상을 띠기도 하지만은, 뭐 일부는 이제 그럴 수도 있지만 일시적으로 그럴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나 그런 실적이 주지, 어, 부진한 것이 일회성이라면은 별 문제가 없고 조정을 받을 때 사야 되지 않나 이런 이제 말씀을 드려주겠습니다. 그래서 배당이라든 고배당이라든지 상법 개정안으로 인해서 우리 저 자사주 매입 소각을 할 수 있는 것이라든지 업황이 좋은 것이라 이런 것들은 우리가 관심의 대상으로 삼아야 되는 것이 맞는 거예요. 그죠? 그 조정을 보일 때가 바로 기회다. 뭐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증권주는 우리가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다는 점을 우리가 좀 참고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듭니다. 그죠? 증권주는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 드려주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트럼프는 트럼프하고 일단 이제, 어, 지금 뭐 미국에서 대법원이 트럼프의 어떤 이 상호 관세에 대해서 위법이냐 아니면 정당한 것인지 그 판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잖아도 트럼프는 지금 이제, 어, 주지사라든지 또는 시장이라든지 이런 데서 일단 민주당에 참패를 한 상태인데, 그죠? 그래서 일단 트럼프는 상당히 지금 이제 긴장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그 자꾸 일단 나와가지고 뭐 저 뉴욕 주지사 당선된 뉴욕 주지사라고 비난을 사회주의라는 비난을 하고 막 이런 현상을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자신의 정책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지금 관세 정책이 없었으면은 미국이 지금 망할 위기다 뭐 이런 쪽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이제, 어, 이 궁지에 몰려있는 트럼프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지율도 계속 떨어지고 참 좋지 않은, 어, 그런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여하튼 이제 트럼프가, 아, 이 같은 이제, 어, 움직였다 보이는 상태 속에서 한국과도 지금, 어, 한미 간의 통상 협상을 갖다가, 어, 했었고, 그 협상에서 일단 이제 서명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문서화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뭐 이런 것들이 아직 안 나오고 있는 상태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의혹도 많이 불거지고 뭐 이런 이제, 어, 말들도 많이 나, 하는 상태인데, 어쨌든 제가 볼 때는 결국은, 어, 지금 협상을 갖다가, 어, 완전 타결을 갖다가 짓지 않을까 하는 이런 이제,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타결을 짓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핵잠수함 이것도 사실은 그렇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서명을 할 때 그때 핵잠수함도 일단 미국이 한국에서 뭐 건조를 해도 뭐 괜찮다 이런 식으로 나오든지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죠? 모든 것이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이, 어, 협상을 갖다가 한국이 이행할 수 있도록 트럼프가 유도하기 위해서 핵잠수함을 갖다가 미국에서 뭐 건조해야 된다 이런 말들이 나오는 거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런 이제 흐름을 갖다 우리가 좀 참고하면서 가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통상협상이 이제 종료가 된다. 뭐 이번 주 내에 하든지 뭐 다음 주에 하든지 통상협상이 종료가 되면, 협상이 이제, 어, 종료가 된다면 그때는 일단은 이제 이 상호관세율이, 어, 지금 이십오 퍼센트 적용을 받는 데서 바로 십오 퍼센트로 낮-, 낮아질 거 아닙니까? 아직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랬을 때 수혜를 받을 대상, 그 수혜자가 누구냐? 우리 자동차겠죠, 그죠? 자동차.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동차에서 뭐 기아라든지, 어, 그 다음에 현대차라든지 이런 종목은 우리가, 어, 관심을 둬야 되겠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을 띠고 있기 때문에. 그 이런 것도 일단 우리가 좀 주목을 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당장은 아닙니다만은, 어, 한국과 이제 미국이 통상협상을 마무리하고 나면 내년에 가서는 아마도 제가 볼 때는 트럼프가 그가 이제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죠? 이 프로젝트를 갖다가, 어, 추진력을 갖다가 강화하지 않을까, 추진력을 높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자, 그렇게 이제 우리가 본다면 그와 관련한 종목들이 뭐냐? 역시 조선, 그 다음에 원, 원전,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알래스카 개발. 그 알래스카 개발과 관련해서는 우리가 우리 정부 입장에서는 좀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런 부분은 좀 부담스러운 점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보는 것이고, 대신에 조선과 원전은 일단 주목의 대상이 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워-, 조선은 이제 많이 올라서 좀 이제 인지도가 좀 약화된 상태에 있고, 원전은 제가 볼 때는 앞으로 긍정적으로 일단 볼 만한 그런 흐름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조선은 이미 사실상 많이 반영될 만큼 반영될 재료의 신선미가 없어졌어요, 사실. 그 조선과 관련해서 뭐 이야기 나와도 주가가 별로 움직임도 별로 없는 이유가 바로 좀 뭔가 재료가 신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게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런 점이 조선주를 갖다가 좀 상승하는데 방해 요인이 된다. 이런 이제 말씀을 드려주겠고요. 반대로 일단 이제 원전은 어떤 내용이 기다리고 있는가. 이게 중요해요. 아마 내년 아마 초에 들어가면은, 내년 초반쯤 내에 들어가면은 뭐 일 분기 내 정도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볼 수 있죠. 그죠? 일 분기 이내에. 인도로 본다면 아마도 제가 볼 때 지금 웨스팅하우스에다가 트럼프의 원전 사업을 갖다가 지금 이천삼십 년까지 백조 이상 이렇게 되는 규모를 갖다가 맡겼습니다. 위탁을 한 상태예요. 그럼 웨스팅하우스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시공 능력이 없어요. 기술은 갖고 있는데, 그죠? 그렇다면은 이 웨스팅하우스가 어, 지금 저비용으로 어, 시공을 갖다가 해야 될 그런 이제 각 국가의 원전 이제 업체들을 갖다가 이제 어, 관계를 맺겠죠. 그 관계를 맺는 것 자체가 바로 조인트 벤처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됩니다. 이것을 갖다가 설립을 갖다 하는데 주로 한국 기업들이 여기에 참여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우리가 보는 겁니다. 한국 기업들이 참여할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본다면 어, 사실상 지금 현재 어, 우리가 관심권에 이제 주로 웨스팅하우스하고 또 연계성이 많은 게 또 현대건설 같은 이런 종목이 관심의 대상이 됐고, 물론 이제 두산 어, 지금 임, 저 에너지 뭐 이런 것도 당연히 에너빌 같은 이런 것도 마찬가지겠고, 그죠? 어, 한전 기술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지금 그 아마존에 있지 않습니까? 그 데이터 센터를 갖다가 어, 건립해가지고 필요한 원-, 전력을 갖다가 공급하는데, 두산 에너지의 어, 지금 에스엠알을 갖다가 아, 지금 연계성을 갖다 맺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우리가 봅니다. 그죠? 자, 그런 점도 일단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원전주도 우리가 관심의 대상이 된다. 그 대형 원전과 관련해서 현대건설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뭐 두산 에너빌이라든지 한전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조정을 또 보이는 이런 상태에서는 우리가 관심의 대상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래서 그런 점도 우리가 좀 참고하시면서 가보자는 말씀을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시장이 있지 않습니까? 많이 올라 있는 상태이다 보니까 어, 체계적 리스크에 노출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좀 부담이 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동반 이제 반등도 했다, 동반 반락했다 하는 이런 양상을 띠는 거죠. 그죠?
어제 같은 경우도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어, 반등을 하지만은 반등했다가 다시 탄력이 좀 둔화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제가 어제 드렸잖아요. 그죠? 아침에. 어제 정시를 보면 그렇게 이제 됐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죠? 오늘은 우리가 생각보다는 그렇게 막 큰 폭으로 떨어질 것이라는 그런 불안감이 있지만은 실제로 보면 그렇지는 않을 것이다. 그 종목별로는 좀 기복이 좀 있을 거예요. 그죠? 네, 그런 점은 일단 우리가 좀 염두에 둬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이제 크게 보면은 어, 현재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주목을 할 수 있는 대상은 어, 오늘은 바이오 쪽에 어, 좀 관심을 갖다 좀 가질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이제 말씀 드리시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어, 이제 관심의 대상으로 보면은 소부장 반도체도 소부장입니다. 좀 관심을 다 둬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되고 있고, 지금 빠지고 있는 증권주도 좀 관심거리에 일단 우리가 놓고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목군에서 우리가 종목들을 갖다가 선택해서 투자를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하는 이런 말씀 드리겠고요. 어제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던 종목으로서 어, 어, 이전부터도 말씀드렸지만 고려아연을 갖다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고려아연이 오늘 아침에는 이렇게 좀 올라오고 있네요. 그죠? 이렇게 올라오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바닥권에 있는 거는 우리가 별 부담이 없어요, 사실. 막 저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은 막 뒤흔들어 대면은 막 급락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거기에 또 어, 타격을 받아서 일단 손실이 또 심화되고 뭐 어떤 건 토해내고 막 이러다 보면은 정신이 하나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바닥에 들어온 것들은 이렇게 사 모으는 거는 괜찮다는 얘기예요. 그죠? 사 모으고 일단 이제 제대로 올릴 때까지 기다려줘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올라갈 때. 그리고 그때 올라갔을 때 이제 팔아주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일단 우리가 대응을 갖다가 고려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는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죠? 그리고 미래에셋증권이 어, 이렇게 이제, 어, 어제 많이 떨어졌다가 조금 뭐 저가선 이렇게 달기도 했지만은 실적이 하필이면 좋지 않았어요. 그죠? 그것 때문에 최근에 보면 외국인도 계속 팔고 있고 기관도 좀 사다가 또 팔자로 돌아서 있는 상태입니다. 실적 조-, 안 좋은 것이 일회성이라면 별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죠? 지속적으로 문제가 된다면 이제 실적이 안 좋아지는 문제가 되지만은 일회성이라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조정을 거치고 나면 다시 올라간다. 이렇게 우리가 보면 될 거예요. 미래에셋증권은 아시다시피 현 정권의 정책 방향, 자사주 매입 소각 그 중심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의 조정을 갖다 받는 시점을 갖다가 기회로 삼는 것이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죠? 자, 그런 점도 우리가 좀 참고하면서 가보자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저는 뭐 다른 건 좀 부담스럽다고 하지만은, 어, 이 종목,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고려아연 같은 이런 종목은 우리가 한번 좀 관심을 갖다가 갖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 들고, 그 다음에 기아, 기아. 이제 이것도 오늘 좀 빠지고 있긴 하지만은 어차피 미국과 지금 통상 협상이 이제, 어, 이루어지게 된다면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을 때 차근차근 모아가는 전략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 하는 이런 말씀을, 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이런 것도 한번 좀 관심의 대상으로 보라, 이런 말씀을 여러분께 드려주겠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뭐 하이브 같은 이런 종목도 이제 이렇게 좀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죠? 이런 것도 좀 떨어지는 저가에서 우리가 사는데, 예를 든다면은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있다면은 요런 가격, 그러니까 지금 삼십일만 오백 원 돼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런 이제 상태라면은, 어, 삼십만 오천 원 이런 선으로 일단 이제 접근했을 때는 한번 좀 접근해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만큼 떨어지면은 매수를 갖다 고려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듭니다. 그죠? 자, 그렇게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약한데 아침에 떨어졌다가 그 다음에 또 일단 또 시간이 지나면서 좀 안정을 찾아갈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금요일이기 때문에 사실 적극적으로 매수하는 투자들이 좀 부진할 거, 부재할 것이라는 점에서 좀 다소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은 어쨌든, 어, 오늘 아침에 떨어졌다가 좀 진정되는 그런 모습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어, 기아라든지, 어, 그 다음에 고려아연이라든지, 음, 좀 떨어진 것들, 하이브라든지, 뭐, 그, 미래에셋증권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에 한번 관심을 갖다 가져보자, 이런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면서, 어, 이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네. 그리고 사기꾼들에게 피해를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죠? 항상 이름을 도용해가지고 사기를 치고 이런 이제 그 캄보디아라든지 동남아에서 그렇게 지금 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피해를 절대 남에게 내 계좌라든지 돈을 맡겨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 어, 해나가야 되겠죠. 그죠? 자, 그 점 참고하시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